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육 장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약성경 백삼십구 쪽입니다. <clears throat> 출애굽기 삼십육 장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백삼십팔 쪽에 있습니다. 네, 일 절에서 삼십육 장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어사 성소에 쓸 모든 일을 할 줄을 알게 하신 자들은 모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모세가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그 마음에 여호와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한 모든 자를 부르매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성소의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가져온 예물을 모세에게, 모세에게서 받으니라. 그러나 백성이 아침마다 자원하는 예물을 연하여 가져왔으므로
성소의 모든 일을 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각기 하는 일을 준비하고 와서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모세가 명령을 내리매 그들이 진중에 선포하여 이르되 남자를 막론하고 성소에 드릴 예물을 다시 만들지 말라 하니 백성이 가져오기를 그쳤으니.
같이요. 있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더라. 아멘. 예. 예.
할렐루야. 네. 오늘 <clears throat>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또 말씀 가운데 여러분들의 임하기를 원하고, 또 하나님이 바라시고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을 또 우리가 서로 이루어가는, 그래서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어지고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 또한 성도로서의 그 역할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어, 오늘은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읽은 창세기, 아, 출애굽기 삼십칠 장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은 어, 성전을, 성전이죠. 성막입니다. 성막. 성막을 만드는 어떤 기술자와 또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하나님의 어, 명령에 따라 어, 성막을 만드는 그런 일들이 오늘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참 어, 생각해보면 성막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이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굉장히 고통과 어려움이 있었죠. 그래서 출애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시고, 또 어, 시내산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 받게 되어졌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성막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아시고 어, 성막을 만들 수 있도록, 건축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명령을 하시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성막은 어, 성막을 만드는 일, 성전을 어떻게 보면 건축하는 일만큼 위대하고 놀라운 일이 사실은 없는 것이죠. 그 의미상으로 보게 되어지면 우리가 막연하게 어떤 성전을 건축한다, 이 성막을, 성막을 건축한다라고 했을 때 우리 일반적으로 생각해 보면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고 또 교회를 건축하는 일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그런 일들을 봤을 때 막연하게 어떤 건물이 세워지는 것으로 생각하고 또 세상 사람들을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 성막이 세워지고 이게 성전이 세워지는 것은 굉장한 일이 아닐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사람과 함께 할 수 없는 분이시죠. 왜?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죄 있는 인간들과 함께하면 하나님의 심판이 결국 내려져서 어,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니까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 성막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이 함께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예배하는 곳으로서 이 성막이 어, 사용되어진다라는 것이죠. 네. 결국은 성막은 뭐 하는 곳입니까? <clears throat> 하나님을 예배하는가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이고, 동시에 오늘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을 심판하지 않으면 안 될 수, 그러니까 심판하지 않을 수 있는 어떤 조치가 취해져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시기에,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죄인에 대해서 가까이 하게 되어지면 결국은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 죄 때문에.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이 심판을 하지 않고도 할 수 있는 방법, 그건 다름이 아니죠. 죄를 사하는 것입니다. 죄를 용서하신다는 것이죠. 그 용서하는 어떤 그런 예배의 어떤 기능을 그 갖추게 하시고 용서하셔서 그들의 예배를 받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는 거. 어디에 있어요? 바로 이 성막 가운데서 그렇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릴 때 반드시 제물을 가지고 와서 제단을 쌓도록 하셨습니다. 그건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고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사실은 사전 조치라는 것이죠. 이게 되지 않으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을 뿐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는 것조차도 불가능한 일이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하는 것은 그러면 오늘 우리는 죄인이 아니라는 얘기인가요? 오늘 똑같은 거죠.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하나님 앞에 모이게 하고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어진 것은 다름이 아닙니다. 바로 성막을 통해서 제단 가운데 피가 뿌려지는 겁니다. 그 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그 죄사함이 이루어지게 된 것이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예배자로서의 그런 자격을 갖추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때 당시는 불완전한 제물이었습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에 제단을 쌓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었지요. 왜? 불완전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은 어떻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화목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 가운데, 예, 오늘 우리는 단번에 제단을 통해서, 한 번의 제단을 통해서 영원히 사함을 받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얻게 되어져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 흘려 주심의 그 한 번이 완전한 제사의 모습이 되어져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얻게 되어지신 것, 얻게 되어진 것이죠. 그래서 교회, 오늘 성전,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성막의 건축이라고 하는 것은 위대하고 놀라운 것이 없다는 것이죠. 창조주 하나님과 구원이 되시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이 만나는 곳. 그것은 정말 용서할 수 없는 인간의 어떤 내면적인 어떤 모습을 보면 도무지 죄를 용서할 수 없는, 그 용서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짐승의 생명의 피를 통해서 사해 주시는 그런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주시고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는 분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막을 건축한다라는 것은 어찌 보면 가장 위대한 일이고 놀라운 일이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이 성막을 건축하기 위해서 지혜로운 사람을 두 사람을 뽑습니다. 그 사람 다름이 아니라 어, 어, 그 두 사람을 뽑게 되어지는데 브살렐과 오홀리압이라고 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세우셔서 모세에게 주신, 그죠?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모세에게 성막을 어떻게 만들으라라고 말씀을, 청사진을 사실은 주셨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그 보게 되어지면 어, 법궤 이런 것도 여러분 만들 때 보면은 전부 다 하나님께서 이미 모세를 통해서 주신 예, 것들이라는 것이죠. 아무렇게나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 성전의 기구들을 이용하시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명하시는 대로 만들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청사진을 누가 갖고 있느냐? 바로 모세가 들었고 모세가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이 그것을, 그러니까 이전에 있었던 것이면 모르겠습니다. 없는 것들입니다. 그냥 머릿속에서 나오는 이미지를 가지고 말을, 말을, 그죠? 모세의 머릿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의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이야기했을 때 누가 오늘 지혜를 가진 오홀리압과 브살렐이 이를 만들어냈다는 것이죠. 이 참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계획과 또 어떤 정말 어떤 그 아름다운 어떤 그런 성막을 어, 가지는 어떤 설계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그걸 만들어낼 수 없으면 안 되는 것이죠. 근데 특별히 하나님께서 재능을 부여하신 브살렐과 오홀리압 그리고 지혜로운 사람들을 통해서 이 일을 감당하도록 하나님께서는 하셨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성막을 만드는 데 필요한 재료들을 부족함이 없도록 이제 어떻게 보면 모세를 통해서, 지도자 모세를 통해서 공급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자, 그런데 놀라운 것은 오늘 말씀에도 우리가 읽어서 봤습니다만 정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로 하여금 죄를 용서하시고 세워주시고 이끌어 가신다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마음속에서 갚듯이 정말 풍족하도록, 오늘 말씀에 보니까 너무 많이 가져옴으로 인해서 일을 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특별히 어, 우리가 오늘 이 두 가지 문제죠. 하나는 하나님께서 브살렐과 오홀리압이라고 하는 인물들을 통해서 정말 지혜를 주시고 정말 그러니까 전혀 보지 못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뭔가를 만들어내고 이 디자인을 꾸미고 하는 것들은요, 어, 그런 기술, 기술에 어떤 능숙한 사람들이 하게 된다는 것이죠. 바꿔 말하면 언젠가를 뭔가를 만들어 봤고 만들어 그 만들었던 그런 기술들이 노하우로 축적이 되는 거죠. 축, 축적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뭔가 의자를 만들어야 되겠다면은 그냥 머릿속에서 떠올려서 만드는 그런 어떤 작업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미 만들었던 거를 그대로 다시 한번 반복해서 만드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지혜를 가지고 만드는 것을 뜻합니다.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운 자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그런 사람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세상에 마치 뭔가를 만드는, 그래서 그 사람들 머릿속에 어떤 뭔가를 만드는 데에 어떤 재주가 있고 재능이 있고 그래서 뛰어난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없는 것을 표현해낼 수 있는, 그러니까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일들을 어, 말을 통해서 이미지를 생각하게 되어지고 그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지혜, 그들의 바로 브살렐과 오홀리압, 오홀리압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고 말씀하신 대로 모세가 청사진을 제시하면 사실 그때는 뭐 다른 것도 없었습니다. 요즘이야 뭐, 예? 뭐 설계를 하면은 종이가 있고 그리는 도구가 있고 하지만 그런 게 없습니다. 근데 전적으로 말만을 들어서 모세가 가지고 있는 그 청사진을 그대로 어떻게 해요? 말만 들어가지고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아니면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만드는 어떤 그런 기술적인 이미지보다는 이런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감당하는 그런 브살렐과 오홀리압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이 성막이라고 하는 것은 죄를 용서하고 동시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 여러분, 우리 교회가 오늘날 교회는 건물이죠. 그러나 성경의 어떤 본 의미는 교회라고 하는 것은 믿는 자들의 몸이라는 것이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예. 오늘 교회라고 하는 것은 교회의 성도들이 모이기 때문에 교회라는 것이죠. 예. 건물 자체가 사실은 원래 본 뜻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 바로 성도 한 사람이 모인 그것이 바로 교회고, 어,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면 교회라고 하는 것을 그 집중했을 때 보면 결국은 성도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예. 하나님께서 뭘 가장 기뻐하실까요? 교회를 건축했다 했을 때 교회 건축, 물론 오늘 우리가 보게 되면 교회 건물을 뜻하는 것이죠. 그러나 근본적으로 뭡니까? 바로 그리스도인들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굉장히 기뻐하시는 것은 다름이 아닙니다. 오늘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어떻게 보면 앞에 죄인의 모습을 가지고 있던 은혜를 받아서 회개하고 돌이켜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성숙해지고 또 거룩해지고 아름다워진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그걸 기뻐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라고 하는 것은, 오늘 성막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안에 들어와서 예배를 드리면서 죄사함을 받고 거기서 거듭나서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정말 하나님의 성막과 같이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이 되어져서 예배자로 드려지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것을 가장 기뻐하신다는 것이죠. 추하고 악한 모습이 있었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님 앞에 예배, 예배드림을 통해서 깨끗해지는 것, 이걸 하나님은 너무나도 아름다운 성막의 모습이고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인 것을 기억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지혜로운 자주성, 무엇보다 뛰어난 어떤 세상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 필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안에서 지혜를 얻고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으로서의 모습으로 성막을 만드는 사람, 바로 지혜로운 사람, 오늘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관망하도록 버려두지 않았다는 것이죠. 오늘 브살렐과 오홀리압만이 성전을, 성막을 건축을 합니까? 아니라는 것이죠. 거기에 누가 동의하고 거기에 누가 필요를 공급합니까? 재료의 필요를 공급하는 사람들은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이었다는 전체가 그랬다는 거예요. 전 충성하는 가운데 자기의 것을 가져와 가지고 정말 어떻게 보면 성막을 만드는데 많은 재료들이 필요한데 각기 엄청난 사람들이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져와서 넘치도록 그 재료를 채워주셨다는, 채워줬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오늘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성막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여금 만들게 하고 짓게 하고 필요를 공급하도록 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성막이 완성될 수 있도록 하게 하셨는데, 오늘 말씀 속에서 보듯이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모습으로서 정말 자기에게 있는 것을 아낌없이 가져다가 줄 때에 그야말로 연이어서 연이어서 이것이 공급되고 제공되어지는 바람에 오히려 일을 할 수 없는 그 지경이 되어졌다는 것이죠. 그래서 모세로 하여금 어, 가져오는 재료를 남으니까 더 이상 가져오지 않도록 하는 이런 일들이, 좋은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진 것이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누구보다도 어, 하나님은 얼마든지 당신의 하나님의 능력으로 어, 얼마든지 그 성막을 만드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굳이 하나님께서 그것을 하지 않으시고 오늘 이 성막, 하나님과의 만나는 아름다운 이 장소인 이 성막을 하나님의 백성들이 만들 수 있도록 모든 지혜로운 사람들뿐만 아니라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재료까지를 다 충만하게 준비하여서 성막을 완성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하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사실을 우리가 통해서 보게 되어질 때 하나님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으로서 예배자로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변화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지는 것을 너무너무 기뻐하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들로 하여금 먼저 변화되어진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게 하신다는 것이죠. 예. 여러분, 우리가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죄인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의로운 자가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복음을 전하게 되어집니다. 어떤 영향이 있겠습니까? 다름이 아닙니다. 아, 저 사람이 저랬는데, 아, 저 사람이 참 죄인 모습이 있는데, 저가 교회를 다니고 저가 예수를 믿고 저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져서 정말 어떤 사람들에게 있어서 영광의 어떤 모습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러니 어떻습니까? 그 사람의 말을 듣고 교회로 나올 수 있는 기회가 열려진다는 거예요. 저희 동네도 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참 옛날에는 참 좋지 않았어요. 근데 정말 예수 믿고 완전히 삶이 변화되어지니까 어, 그리고 정말 어떤 게 보기, 보기 좋, 좋지 않게 생각하던 사람들이 그가 예수 믿고 변화되어진 모습들을 보면서 그가 전도한 사람들이 교회로 나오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변화되어진 거듭난 정말 깨끗해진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어떻게 하십니까? 이런 놀라운 일들을 계획하시고 이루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 당신이 하실 수 있는 부분이지만 오늘 하나님 백성 지혜로운 자들과 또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져서 협력해서 정말 성막을 건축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성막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온전한 자의 모습을 갖추기 위한, 즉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가 되어질 뿐만 아니라 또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을 통해서 인생의 지혜를 얻고 새로운 거듭난 자로서의 온전한 삶을, 삶을 통해서 깨끗해지고 더 나아가서는 오늘 앞에도 말씀과 같이 어떻게 해요? 정말 하나님을 전하는 사람으로서 선한 일을 행하는 사람으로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질 뿐만 아니라 오히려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믿지 않는 자들에게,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께로 나오게 하는 그런 효과를 하나님께서는 바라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막을 짓는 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만 하나님은 가장 이 성막을 짓는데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 다름이 아닙니다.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또 하나님 안에서 완전히 삶이 바뀌어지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신다. 그것이 곧 성막이라는 것이, 그것이 바로 교회고 그것이 성전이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있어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정말 하나님이 내주하시고 하나님이 정말 받으시는 예배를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그 공간을 하나님 앞에 만들어 드린다라는 것은 이보다 더 귀한 일은 없습니다. 더 나아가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세상 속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오늘 예수를 믿고 변화되어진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께 가까이 나올 수 있다면 이것보다 더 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우리의 모습은 없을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저와 여러분에서 삶 속에서 예수 안에서 변화되어진 모습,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정말 의로운 자의 모습, 거룩한 모습을 지니고 또 세상의 그런 아름다운 모습을 표현, 표현할 수 있는, 그저 바뀌어진 모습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가 대하는 모습, 사랑스러운 모습들이 증거되어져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고 더 나아가서는 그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는 결과를 이루는 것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거룩한 일꾼으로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 나갈 뿐만 아니라 세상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고 또 그 사랑을 나누면서 정말 하나님께로 인도해오는 그런 아름다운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하나님께 특별히 지혜로운 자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성막을 만들게 되어지는데, 이 모든 재료는 바로 이 충성스러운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다 공급되어지고 차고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채워지는 그런 말할 수 없는 협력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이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라는 것은 오늘 성막보다도 어떻게 보면 그 성막 중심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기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나타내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시되, 오늘 세상을 향하여 이웃들에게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또 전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시고, 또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어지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온전한 삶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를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